어, 그대로 한번 그대로. 강의 듣다가 한번 적으실 때.
길이 보여.
너도 나와야 돼. 너 이거 찍고 있어?
여기 있네. 어, 펜 여기 있었네.
이틀 밤새도 브이로그는 찍으시겠다는.
어, 여기 또 있네.
찍어야죠.
그거 없는 거예요. 알 없는 영역이.
알 뺐어. 써봐. 근데 이거 쓰면 좀 뭐랄까 생으로 가리기 좋아.
자, 이거는 이거 한번 강의 듣다가 적으실 때 적으실 때
음, 뭐 약간 길이 보이스타일.
어, 맞아, 맞아.
쓰시라고.
<laughs>
아, 지금 정하신 네, 지금 정하신 거죠.
귀여워. 귀여워. 정말 짜증났네.
애들도 오고 있어. 촬영하러 가는 중. 보이시려나? 예쁘다.
초코다스 먹을래? 네. 이거 먹어요.
진짜 먹는 거야? 유치원 선생님처럼 주세요.
응.
교군 줄 알았어.
음, 사랑방 현지. <laughs> 선생님 먼저 드세요.
나 찍는 거야?
아니.
아니지, 아니지.
음,
왜 그렇게 보시죠?
뭐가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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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으로 켜주시고.
태연아, 그 조명을 빼고 더, 더, 더 켜봐.
아니, 끈끈이가 없네?
안녕.
테이프, 테이프, 테이프 자세가 멋있네.
나오고 있는 거 없는 거 아니야? 아, 지금 나온다고 했거든. 한번 더, 현영 한번 더 눌러봐.
전 이내 니트를 뺏어 입었어요.
아, 이게 제 건가요?
전 칠 기거든요.
홍보대사 군기 논란.
음.
뭐 하지?
안 돼, 안 돼.
이것도 돼.
안녕하세요.
군대 하기 전 마지막 사진으로.
소감이 어떠신가요?
짜란.
저 군대 하기 싫어요. 너 대신 가면 안 돼요?
가지 마세요. 저 혼자 있잖아요.
자, 자, 이제 거기다 설치하시고. 자, 이제 머리 정리하고 그러고 계세요.
와, 예쁘다.
예뻐요?
<laughs>
뭐야?
예쁘게 나오는데? 야, 멋있다.
또 댓글 쓴다. 누나 저 마음에 안 들죠, 이렇게.
어, 스포츠웨어 찍어야 될 것 같은데.
아니, 이네. 그래서 시안이 키가 몇이라고?
하나, 둘, 셋.
맨날 물어보는데 맨날 까먹어서 맨날 물어봐. 팔십? 어, 커 보인다.
부럽다.
하얀 천이랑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
선 때문에 선이 안 떠요.
스토리용으로.
이야, 멋있다.
멋있다.
뭐하네수?
안녕하세요.
가수 출연자.
저희 데뷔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
열심히 연습해야 돼요.
저희 진짜 많은
조금만 기다려.
살짝 걸판. 거기 좀만, 몸 좀 이쪽으로 돌려. 너무 돌렸다, 그냥. 너무.
이건 필터가 아닙니다.
뭐 뭐지? <laughs>
아, 뭐야, 뭐야, 뭐야. 한번 다시 찍어줘.
누가 찍?
잠깐만.
왼쪽으로?
왼쪽으로?
왼쪽?
이렇게요?
아, 오른쪽 아니에요?
아, 오른쪽 오른쪽.
이렇게 아니야?
이렇게
아, 여기까지 할게요.
여기까지 와.
오른쪽?
하나, 둘, 셋.
맞아요?
찐따들의 인싸 따라잡기.
귀엽네.
아, 뭐 묻었어. 찐득한 거. 아, 열받아.
누가 그렇게 누가 그렇게 재워?
이것 봐, 껌, 껌.
이거 꺼먹은 거예요? 끈적거려.
<laughs> 아니야, 일단 죽여보자.
이거는 너무 아 아니.
<laughs> 죽여보자.
이거는 너무 억지라. 이거는 너무 억지라. 저는 진심으로 시민입니다.
음.
알겠습니다.
너, 너는? 너 발언 안 해?
난 아니야, 난 아니야.
마음을 준비했어요, 저.
난 진짜 무고한 시민이야.
나, 나는 거짓말했어.
왜 거짓말했어요?
죄값 치러야지. 관심 받고 싶어.
을 선택해 주세요.
아침에 내었고요.
응. 아, 벌먹
아, 어지러워.
어, 뭐야, 무서워. 나도, 나도. 아, 무서워.
윙크.
아, 근데 이게, 이게.
젖었잖아. 그거 다 먹었어. 다 치웠어.
촬영 끝. 어. 촬영 끝. 아, 근데 진짜 많아 보인다, 되게.
우리 고기 먹으러 가. 살면서 소개 한 번도 못 봤어.